안녕하세요, 보쏭티비입니다. 앞에서 제가 태아보험 가입하시기 전에 알고 계셔야 하는 내용을 설명드렸었는데요. 그럼 이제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그대로 들어간 삼십 세 만기 태아보험 설계안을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규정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제가 최근에 태아보험 관련해서 미리 알고 가입하셔야 할 내용과 필수특약, 태아보험의 만기에 대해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그 영상에 맞게 설계된 삼십 세 만기 제안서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설계안은 출생 전 오만 구천백삼십 원, 출생 후 삼만 팔천육백삼십 원인데요. 필수 특약과 가성비 좋은 특약을 모두 포함해서 설계를 하였습니다. 이 정도 보험료로 괜찮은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삼백 개가 넘는 특약들을 다 넣으실 필요도 없고 태아보험 가입하실 때 실손보험도 같이 준비하실 거라서 이대로만 가입하셔도 충분합니다. 설계안을 보시면 태아보험의 보험료는 출생 전과 후로 나눠지는데 임신 주수에 따라서 출생 전 보험료는 달라지기 때문에 보험료는 출생 후를 기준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필수 특약인 일 번 상해 후유장해 담보입니다. 기본 계약이고 상해 후유장해 담보 중 가장 넓은 보장 범위의 담보입니다. 상해로 인해 영구적으로 후유장해가 생기는 경우 지급해드리는 담보인데요. 가입금액은 일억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후유장해는 가입금액의 상해 후유장해 지급률로 보장이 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후유장해율이 삼십 퍼센트면 일억의 삼십 퍼센트인 삼천만 원을 보장받게 되시는 거예요. 상해로 십자인대가 파열된다던가 사고로 한쪽 귀에 청력을 잃게 된다던가 이런 일들로 신체의 후유장해가 남게 되면 그 후유장해율로 보상을 해드리는 거예요. 신체 부위별로 반복 지급이 되기 때문에 태아보험 기본 담보이면서 중요한 보장이니까 꼭 일억으로 챙겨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번 납입 면제 담보입니다. 납입 면제란 보험 기간 중에 위에 나열된 상해나 질병 어느 한 가지의 경우에 해당될 때 차후 납입하는 보험료는 면제되는 것을 납입 면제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삼 년 차에 암진단비를 지급받게 되면 나머지 십칠 년간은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아도 나머지 선택된 특약들은 보장을 계속 받게 되시는 겁니다. 삼 번 보험료 납입 지원 담보는 유사암 진단 시 특약 가입 금액의 열두 배를 보험료 납입 지원 기간 동안 매년 확정 지급해주고 특약 가입 금액의 보험료 납입 지원 잔여 기간을 곱해서 지급해드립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유사암 진단 시 보험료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주는 담보인데요. 납입 면제 담보에서는 유사암은 빠지기 때문에 이 담보도 꼭 넣어서 설계해드리고 있습니다. 사 번과 오 번은 골절 진단 담보입니다. 사고로 골절된 경우 사고당 가입 금액을 지급해드립니다. 골절 진단비는 오십만 원으로 설정했고요. 치아 파절의 경우에도 삼십만 원이 지급되고 치아 제외 시에는 오십만 원이 지급되는 담보입니다.
육 번 화상진단비는 심재성 이 도 이상의 화상으로 진단 확정된 경우 백만 원을 지급해드립니다. 칠 번 중증 화상 부식 진단비입니다. 신체 표면 이십 퍼센트 이상의 삼 도 화상 또는 부식되는 경우 진단해드리는 담보인데요. 삼천만 원 보장에 보험료는 오십일 원으로 가성비가 높은 특약이라서 구성을 했습니다. 이제 또 중요한 담보인 입원 일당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팔 번 상해 입원 일당 담보입니다. 삼만 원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다쳐서 입원한 경우 일 일당 가입금액을 지급해드리는 겁니다. 입원 특약은 태아보험에서 가장 청구가 많은 항목인데요. 상해 입원 담보 중 가장 보장 범위가 넓은 담보이며 상해 입원 일당으로 준비하시면 교통사고 입원, 골절 입원 등 각종 상해로 입원을 했을 경우 모두 보장이 되어서 상해 입원 담보는 이 담보만 준비하셔도 충분합니다. 구 번 상해 흉터 성형수술 담보입니다. 칠십사 원이라는 저렴한 보험료로 최고 천팔백만 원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 있어서 구성을 했습니다. 십 번 상해 수술 담보입니다. 상해로 수술을 받은 경우 한 사고당 사십만 원을 지급해드립니다. 교통사고, 골절, 화상수술 등 각종 상해 수술 시에 지급되는 담보고요. 상해 수술비의 종류가 많은데 기본이면서 가장 보장 범위가 넓은 수술 담보라고 보시면 돼요. 상해 수술비는 사십만 원으로 설계를 했는데 실비와 상해 수술비가 있지만 큰 수술 시에는 부족할 수가 있어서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상해 수술 담보와 함께 상해 일, 오 종 수술비를 같이 구성했습니다. 십만 원부터 천만 원까지 상해 일, 오 종 수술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상해 수술비 사십만 원을 기본으로 추가로 보장을 더 받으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 종 수술 시에는 상해 수술 사십만 원에 이 종 수술 삼십만 원 이렇게 지급이 되어서 칠십만 원을 보장받게 됩니다. 참고하실 점은 상해 일 종만, 오 종만 이런 식으로 따로 가입은 안 되시고요. 일, 오 종은 세트로만 구성이 됩니다. 십육 번 질병후유장애 담보입니다. 질병 후유장애 중 가장 넓은 범위의 담보이고 상해 후유와 마찬가지로 질병으로 인해 영구적인 후유장애가 남는 경우 해당 지급률을 곱해서 지급해드리는 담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질병 후유장애율이 십 퍼센트면 오천만 원의 십 퍼센트인 오백만 원이 보장되는 거고요. 진단비처럼 한 번 지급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신체 부위별로 반복 지급됩니다. 후천적인 후유장애 외에도 뇌성마비나 다운증후군 같은 선천적인 후유장애도 지급이 되니 반드시 추천드립니다. 후유장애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부분에 생길 수 있는데요. 오천만 원 보장에 오백삼십 원으로 보험료도 매우 저렴합니다. 이제 중요한 담보이고 필수 담보인 암, 뇌, 심장 삼 대 진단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십칠 번 암진단비 담보입니다. 당연히 필수 특약이고 중요한 담보입니다. 기본인 암진단비는 일억으로 구성을 했고요. 유사암을 제외한 암 진단 시에 지급되는 담보라서 필수 특약입니다. 십팔 번 유사암은 일반암 가입금액의 이십 퍼센트 범위로 가입이 가능해서 일억 일반암의 이십 퍼센트인 이천만 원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십구 번 다발성 소아암 오천만 원으로 설정했는데요. 소아 시기에 발병률이 높은 백혈병, 뇌 및 중추신경계암, 비호지킨 림프종이 모두 포함됩니다. 만약 우리 아기가 백혈병 진단 시에는 일반암에서 일억과 다발성 소아암에서 오천만 원을 보장받아서 일억 오천만 원을 보장받게 되는 겁니다. 이십 번 뇌졸중 이천만 원, 이십일 번 뇌혈관 진단 이천만 원으로 설계했습니다. 이 특약은 뇌혈관으로 진단 시 진단비를 보장해주는 담보인데요. 만약 신생아 뇌출혈 시 뇌혈관과 뇌졸중으로 설계를 하면 각각의 보장금액 이천만 원의 이십 퍼센트인 사백만 원이 중복 지급되어서 팔백만 원을 보장받게 됩니다. 이십이 번 허혈성 심장질환 담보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심장질환을 보장해드립니다. 이천만 원으로 구성을 했고요. 범위를 더 넓게 가져가시고 싶은 분들은 심혈관 질환 담보로도 구성이 되지만 보험료도 열 배 이상이나 비싸고 삼십 세 만기 상품에 심혈관까지 넣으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심장질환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개인별 맞춤 상담 때 원하시는 특약으로 변경하셔도 됩니다. 이십삼 번 양성 뇌종양 진단 담보입니다. 삼천만 원 보장을 받으시는데 보험료는 이백 원으로 가성비 담보입니다. 이십사 번도 중요한 필수 담보입니다. 심장 관련 소아특정 질병 진단 담보입니다. 이 담보는 심장 관련 소아특정 질병 진단 확정 시 최초 일 회에 천만 원을 보장해 드립니다. 약관을 보시면 심장 합병증을 동반한 가와사키병 및 판막 손상을 동반한 류마티스열 진단 시에 보장을 받습니다. 이십오 번 중대한 재생불량성 빈혈 진단담보 천만 원, 이십육 번 중증 세균성 수막염 진단담보 삼천만 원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필수 특약, 중요한 특약인 이십칠 번 뇌성마비 진단담보입니다. 뇌성마비 진단 시 천만 원을 보장해 주는데 이십이 주까지만 가입 가능한 태아보험 필수 특약 담보여서 꼭 가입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십팔 번부터 삼십 번까지는 질병 입원 일당에 대한 내용인데요. 태아보험에서는 가장 많이 지급되는 항목입니다. 필수이고 중요한 특약입니다. 성인보험에서는 보험료 대비 가성비가 떨어져서 추천드리지 않는 특약인데요. 태아보험에서는 반드시 넣어야 하는 필수 특약입니다. 미숙아나 저체중아로 태어나서 인큐베이터에 가는 경우, 어린이집에서 전염병이나 폐렴으로 입원하는 경우 등 정말 청구가 많은 특약입니다. 실비에서도 입원비가 보장이 되긴 하지만 자기 부담금도 있고 상급병실을 이용할 수도 있어서 입원비 특약은 반드시 가입하셔야 하는 특약입니다. 작은 질병부터 중대한 질병까지 입원했을 경우 보상받는 특약이고 실비와 중복으로 보상이 됩니다. 그리고 질병 입원 특약 안에서도 중복 보상이 가능한 필수 특약입니다. 아이가 자라면 입원할 일이 많이 줄고 또 가성비 있게 보험을 구성하기 위해서 입원비는 이십 세 만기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 전에라도 입원비는 줄이거나 삭제가 가능한 담보인데요. 우리 아기들은 아직 태어나기 전이기 때문에 건강 상태를 알 수가 없어서 나중에 줄이시더라도 처음에는 많이 챙겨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질병수술비, 질병 일, 육 종 수술비입니다. 삼십일 번 질병수술비 삼십만 원, 삼십이 번에서 삼십육 번까지 일, 오 종 수술비 이십만 원부터 천만 원까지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십칠 번 육 종 수술비에서 다발성 선천수술비가 보장됩니다.
참고로 질병수술비도 일 종만 따로, 오 종만 따로 이렇게 선택은 안되고 세트로 같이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육 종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는 임신 이십이 주까지만 가입이 가능하니까 꼭 미리 준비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이십이 주가 지나면 오 종 수술비까지만 가입 가능합니다. 우리가 태아보험 준비를 할 때 실손보험을 따로 가입하기 때문에 수술비는 질병수술비와 질병 종수술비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질병 종수술비가 질병수술에 해당되는 경우는 양쪽으로 중복보상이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서 삼 종 수술을 받은 경우 삼 종에서 백만 원, 질병수술비 삼십만 원, 합해서 백삼십만 원 이렇게 보상이 됩니다. 삼십팔 번 조혈모세포 이식수술 백오십구 원, 삼십구 번 모야모야 병개두술 이십오 원으로 보장금액 대비 보험료가 매우 저렴합니다. 작은 보험료로 큰 위험을 보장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챙겨드리는 담보입니다. 다음은 어린이 심장 관련 수술비 담보입니다. 어린이 심장 수술이나 시술 시 보장해드리는 담보인데요. 사십 번 어린이 개흉 심장 수술 시에는 삼백만 원, 사십일 번 어린이 심장 시술 시 이백만 원 지급해드립니다. 사십이 번 특정 선천 이상 수술 담보입니다. 특정 선천 이상 수술 시 최초 일 회에 이백만 원을 지급해드립니다. 어린이 심장 관련 수술비 담보와 특정 선천 이상 수술비 담보는 이십이 주까지만 가입이 가능한 태아보험 필수 특약입니다. 사십삼 번 인공와우 이식수술 담보입니다. 인공와우 이식수술을 한 경우 최초 일 회에 오백만 원을 보장해드립니다. 사십사 번, 사십오 번 팔 대 장애 진단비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팔 대 장애로 진단되고 장애인으로 등록된 경우 지급을 해드립니다. 이십이 주까지만 가입 가능한 특약이고요. 최초 일 회 지급되는 담보입니다. 팔 대 장애 담보로 삼백만 원, 팔 대 심한 장애 담보로 백만 원을 구성했습니다. 사십육 번 오 대 장기 이식수술, 사십칠 번 각막 이식수술, 사십팔 번 자동차 사고 스쿨존 내 교통사고, 사십구 번 의료사고 법률비용 담보, 가성비가 좋은 담보로 필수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오십 번에서 오십일 번까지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 담보입니다. 가족 중에 다른 분이 일배책 담보를 가지고 있는 경우엔 이 담보를 구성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삼 년마다 갱신되는 담보이고 일억을 한도로 실제 손해액을 기준으로 보상되는 실손 보상되는 담보인데요. 타인의 물건이나 신체 손해를 배상해주는 담보로서 가족들 중에 다른 분이 없다면 꼭 가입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가족 중 다른 분이 가입되어 있다면 중복 보상이 안 되기 때문에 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출생 전 보험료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중요한 특약인 태아 특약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십이 주까지만 가입이 가능한 담보이고요. 모두 태아 기간 때만 납입을 하니까 출생 전에만 납입하는 보험료입니다. 오십이 번 저체중아 입원 일당 담보입니다.
아이가 이 점 오 킬로그램 이하 미숙아로 출생해서 삼 일 이상 인큐베이터를 이용한 경우 삼 일째부터 일 일당 가입금액을 오만 원을 지급해 줍니다. 최대 육십 일까지 보장이 가능한 담보인데요. 앞에서 설명드렸던 질병 입원 일당과 중복 보상이 되어서 저체중아 입원 일당 오만 원에 질병 입원 일당을 넣은 만큼 추가로 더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십삼 번부터 오십오 번까지는 선천장애 출생 일에서 삼 종인데요. 일 종은 삼십만 원을 지급해드리고 다지증 구 개월, 구순열 등이 포함되는 이 종은 백만 원을 보장받습니다. 다운증후군이 포함된 삼 종은 천만 원까지 보장해줍니다. 이십이 주 이내에만 가입이 가능한 담보이고 출생 전에만 납입하는 보험료라서 늦게 가입하실수록 월 보험료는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육 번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 담보입니다. 아이가 이십팔 주부터 생후 일 주 사이에 걸린 질병으로 출생 후 일 년 이내에 입원할 경우 보장이 되고요. 최대 백이십 일까지 보장됩니다. 질병 입원 일당과 추가로 중복으로 보장받을 수 있는 담보입니다. 태아 특약들은 출생 전 태아 기간 내에만 보험료를 내면 되는 담보인데요. 태어나고 일 년 동안 보장이 가능합니다. 늦게 가입할수록 이 담보들의 보험료는 올라갑니다. 지금 안내드린 대로만 가입하셔도 삼 대 진단비, 태아 관련 담보 입원비, 질병상해 수술비 모두 다 보장이 되니까 이대로만 가입하셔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개개인별로 상황이나 원하시는 보장이 다를 수 있어서 상담 문의 주시는 분들에게 맞춰서 개인별 제안서와 함께 개별 상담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과 개인별 제안서를 원하시는 분은 전화나 카카오 채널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 심의 규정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